안녕하세요. 쌈자의 리뷰 쌈자입니다. 이번 사 화는 준환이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됐는데요. 슬프기도 하면서 행복한 준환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 사 화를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화에서 다친 익순이의 전화를 고세경이라는 남사친이 받으면서 끝났는데요. 준환이는 기다릴 테니 익순이가 깨어나면 꼭 다시 전화 주라고 합니다. 그렇게 익순이와 전화를 하고 준환이는 여행 그만하고 런던으로 돌아가라고 하죠. 하지만 준환이가 걱정하는 맘도 모르고 온 김에 더 둘러보고 가겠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도 수술이 몰려 피로가 쌓이고 환자들의 상태가 안 좋아져 스트레스를 받던 준환이었는데요. 웬 남사친 고세경이랑 다른 친구 커플이랑 쌍으로 여행 가고 차 사고로 다치기까지 한 익순이 때문에 준환이의 걱정은 늘어만 갑니다. 오랫동안 피아이씨유에서 바드를 달고 생활한 은지도 점점 상황이 악화됐는데요. 심장이식을 기다리는 은지 엄마도 지쳐가고 있죠. 준환이는 개인적으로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은지 엄마에게 포기하지 말라고 용기를 줍니다. 그리고 도재학 선생은 준환이한테 힐링받는다고 하는데 스트레스 받은 준환이도 재학에게 에스엔에스를 배우면서 나름 힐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처음에는 싫어하는 듯 보였지만 이내 관심을 보이고 익순이와 일상을 공유하기 위해 에스엔에스에 사진도 올리죠. 처음에는 익순이만 보라고 짧은 글귀만 남겨 올렸던 준환이었지만 다음에는 도재학 선생에게 많은 사람이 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죠. 역시 준환이 힐링해주는 건 재학이 뿐입니다. 그렇게 한 게시물을 올리는데 그건 단순히 일상을 공유하기 위한 글이 아닌 중환자실에서 면회오는 사람 한 명 없이 혼자 외롭게 생활하는 환자의 말동무를 찾는 글이었습니다. 외로움을 잘 느끼는 준환이라 그런지 혼자 있는 환자를 위해 남몰래 신경 썼네요. 퍼거슨은 에스엔에스가 인생의 낭비라고 했지만 오늘 에스엔에스로 좋은 일 한 건 했네요. 익순이는 준환과 통화하며 며칠간 머리 아팠다고 하는데요. 준환이는 교통사고 후유증일 수 있으니 병원에 가보라고 걱정합니다. 익순이는 지금은 괜찮다고 지난주에 가서 검사받았고 결과 나오려면 시간 좀 걸린다고 하는데요. 준환의 침침한 목소리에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지만 준환이는 별일 없다고 말을 돌리죠. 익순은 이내 시험 봤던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준환은 이래저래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지만 익순의 기분을 맞춰주며 통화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익준이는 준환이를 안쓰럽게 생각하죠. 뒤이어 익준과 익순이 통화하고 익준의 친구들 안부를 묻는 익순이에게 준환이 얘기를 해줍니다. 일도 많고 수술도 많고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처음 보는데 이 와중에 여자친구 때문에 더 힘든 것 같다고 합니다. 익순은 급히 통화를 끝내고 충격받은 모습인데요. 홀로 깊은 생각에 빠지죠.
슬픈 예감은 역시 틀리지 않습니다. 익순이가 준환이에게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고백합니다. 혹시 세경이냐고 물어보는 준환이의 질문에 미안하다는 말만 남긴 채 전화를 끊습니다. 이 장면을 처음 보고 와, 진짜 다른 사람이 생겼나? 아닌가? 미안해서 헤어지자는 건가? 약간 고민됐는데요. 과연 익순이에게 진짜 다른 사람이 생겼을까요? 저는 정말 익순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봅니다. 익순이가 익준이 오빠 말을 듣고 이 사람이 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이렇게 많이 받았구나, 그럼 헤어지는 게 맞아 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만약 이런 플롯이라면 익순이가 진짜 더 이기적으로 생각한 거라 우리가 알던 익순이 캐릭터랑 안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랑하는 사이의 익순이라면 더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을 겁니다. 그리고 아팠으면 준환이를 먼저 찾아갈 수 있고요. 시즌 일 군대에 있을 때도 먼저 찾아간 적이 있잖아요. 아무리 거리가 먼 런던이라고 해도 분명 사랑을 표현했을 겁니다. 근데 헤어지자고 한 건 진짜 익순이에게 다른 사랑이 찾아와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익순이의 고백에 충격받은 준환이었지만 이런 준환을 위로해준 좋은 소식도 들려왔죠. 몇 달간 심장이식을 기다리던 은지가 이식받을 기회를 얻은 거죠. 피아이씨유 앞에서 밤늦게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 은지 엄마는 오늘 은지 수술이 있어서 퇴근 못한다는 준환의 말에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데요. 저도 보면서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늦게 들어왔지만 먼저 수술을 받아 호전된 민찬이와 하루하루 힘겹게 버티는 은지를 보고 은지 엄마도 정말 맘고생이 심했는데요. 기다림 끝에 심장공여자가 나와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수술을 앞둔 준환이 은지 엄마와 아빠에게 모두가 기다린 순간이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하는데, 개인적으로 힘든 시간에 놓인 준환이가 수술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에 의사로서 책임감을 볼 수 있었지만 한편으로 정말 힘들겠다는 생각에 안쓰러웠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힘든 사정에도 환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의료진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의료진의 모습을 잘 묘사했습니다. 지금도 고생하시는 의료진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